안녕 친구들. 지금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지금 세 번째 영상 찍는 거 시작하고 있거든요. 지금 몇 번을 끊었는지 몰라서 전화가 오고 뭐 이 화면이 흐리고 막 그래서 지금 <laughs> 저는 좀 힘듭니다. 네, 제대로 다시 해볼게요. 생물 분류 방법에 대해서 지금 설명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마트 같은 데 가서 물건이 막 여기저기 흩어져 있으면 우리가 물건 찾기가 쉬울까 어려울까요? 어렵겠죠. 네. 그래서 어떻게 돼 있죠? 비슷한 물건끼리 맞죠? 그런 것들끼리 뭐라고? 한 곳에 딱딱 정렬이 돼 있죠. 그러면 우리가 뭐 생필품이든지 아니면 음식이든지 아니면 고기든지 아이스크림이든지 이런 것들이 모여 있는 곳이 정해져 있고 그 아이들이 뭉쳐져 있으면 찾기가 쉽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렇게 같은 것들끼리 이렇게 나누는 거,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죠? 분류라고 얘기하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분류라는 거를 해놓으면 좀 그렇게 찾기가 쉬워요. 그죠? 책도 마찬가지로 차례나 뭐 이렇게 색인표 이런 데 보면 필요한 단어들끼리 이렇게 순서대로 정해놓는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모아놓는다면 찾기가 쉬워요. 그런 것도 분류가 되겠죠. 도서관에도 책을 이렇게 종류별로 소설이면 소설, 시면 시, 아니면 뭐 전기 위인전이면 위인전 뭐 이런 식으로 딱 모아놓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 찾기 쉽게 비슷한 것들끼리 모아놓는데 생물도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생물은 분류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비슷한 종류들끼리 모아놓으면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네? 이 아이들은 어떤 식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을까? 아니면 이 비슷한 종류와 또 비슷한 종류 사이에 차이는 뭔가? 같은 건 뭔가? 같은 종인가? 아닌가? 뭐 이렇게 나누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서로의 멀고 가까운 관계, 유연 관계라고 얘기하거든요. 생물과 생물 사이의 유연 관계, 얼마나 비슷한가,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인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알아보기 쉽게 만들어 놓은 것이 생물의 분류입니다. 그럼 우리 이제 먼저 분류 뜻부터 한번 정리해 볼까요? 분류의 뜻은요. 그래서 아까 우리 이제 지금 생물 분류니까 분류는 뭐라? 생물을 일정한 기준에 따라 구분해 놓은 것을 분류라고 합니다. 한번 적어 볼게요. 뭐라고? 생물을 구분한 것. 생물을 일정한 기준에 따라 구분한 것. 이걸 뭐라고 한다고? 분류라고 합니다. 자, 이 분류 방법에는 그러면 어떤 게 있을까? 사람들이 필요에 따라서 사람들이 나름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분류가 있어요. 그 인위 분류라고 하고요. 그리고 생긴 모습이나 사는 곳이나 그런 생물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특징에 따라서 나누어 놓은 거, 그것을 자연 분류라고 해요. 그래서 크게 인위 분류와 자연 분류로 분류는 아니거든요. 한번 적어볼게요. 분류 방법에는 첫 번째 뭐가 있다고? 인위 분류. 인위 분류는 뭐라고요? 인위 분류는 사람이 이용 목적이나 뭐 필요에 따라서, 네. 기준을 나누어 가지고 분류하는 것을 인위 분류라고 하겠죠. 예를 들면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 뭐예요? 네, 분류 기준이 식용 여부겠죠. 네, 예를 들면 식용 여부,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 네, 그 다음에 또 뭐 약으로 쓸 수 있는지 없는지, 약용 여부. 또 뭐 있을까? 하나만 더 얘기해보자. 서식지, 어디에 사는지, 그리고 또 뭐 식성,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뭐 그래서 서식지나 뭐 식성 등에 따라서. 네, 그래서 나누어 볼 수 있는 게 인위 분류예요. 그럼 두 번째 자연 분류는 뭐냐? 글자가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면 좋겠습니다. 자, 자연 분류는 뭐야? 생물 고유의 특징을 기준으로 구분한 거예요. 이런 게 자연 분류죠. 자연 분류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할 생물 분류의 주 내용이 됩니다. 자, 이런 경우 뭐 나중에 나오겠지만 척추가 있느냐 없느냐. 그러면 척추가 있으면 척추 동물이네. 없으면 무척추 동물이네. 뭐 씨방이 있느냐 없느냐. 씨방이 있으면 씨방이 있어서 그 속에 씨가 있으니까 속씨식물이네. 씨방이 없으니 씨가 겉으로 드러났네. 겉씨식물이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누는 거 분류 방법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분류 방법 알아보았으니까 그 다음 뭐로 들어갈까요? 분류 단계를 한번 봐야 되는데 이 페이지 밑에 보이시나요? 좀 적어봐도 될까? 여러분?
세포의 몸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 뭐라고 배웠습니까? 세포, 아, 세포란다. 네, 잘못 말했네요. 생물의 가장 몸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 금방 제가 말했죠. 세포라고 하죠. 근데 이제 세포들이 모이면 뭐가 됐죠? 조직이 됐어요. 조직이 모이면 뭐가 되지? 기관이 되고, 기관이 모이면 개체가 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의 생물체가 만들어지는데, 이 생물체들이 비슷비슷한 아이들끼리 모여있는 최소 단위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종이라고 얘기합니다. 종. 그리고 그 종이 모여서, 비슷한 종들이 모여서 뭉쳐진 단위를 뭐라고 하느냐? 속. 그 속에 해당하는 동물들이 모이든지 식물이 모이든지 여러 가지 생물들이 모여서 종속, 과, 목, 강, 문, 계 이렇게 생물 분류 단위를 나뉩니다. 나누게 되는데 생물 분류의 기본 단위는 뭐라 한다? 종이라고 합니다. 종. 종이라고 하고, 이 종들은 교배해서 생물이 계속해서 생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종이 같은 종이냐 다른 종이냐 하는 걸 나누게 돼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생식적 격리라고 하는데, 어쨌거나 교배해서 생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가지면 같은 종으로 보는 게 생물의 기본 분류 기본 단위 뭐 종이라는 개념입니다. 하는 부분, 네, 생식 후 자손으로 발생할 수 있는가 하는 부분, 이런 부분에 따라서 종으로 나뉜다는 거예요. 이게 생물 분류의 기본 뭐가 돼? 단위가 돼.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이 분류 단위 단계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처음에 뭐라고? 종. 종이 같은 것들이 모여서 뭐를 이룬다? 속이라고 부르고, 속이 같은 것끼리 뭐라고? 종속, 과, 그리고 목, 강, 문, 계 이렇게 하죠. 지금은 또 이걸 또 뒤에 나누어서 뭐라고? 역이라는 부분도 나와요. 그런데 이제 중학교 때까지는 이런 종속, 과목, 강문, 계의 단위로 생물을 분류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었습니까? 종. 종은 생물을 분류하는데 가장 기본적 단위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해놓고 다음 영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끊어주세요.